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일레븐타로입니다. 이번 리딩은 굉장히 간단하게 알아보는 과연 올해 크리스마스에 내가 좋은 인연과 함께 있을 수 있을까? 음, 한번 솔로분들, 솔로분들을 위한 그런 리딩을 해볼까 하는데, 혹시라도 여러분 만약에 같이 안 있게 된다라고 나와도 음, 가-, 연인이 생기지 않다 하더라도 크리스마스까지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여러분. 크리스마스가 별거 아니잖아요, 그죠? 음, 갑자기 십이월 이십육일에 누군가 생길 수도 있는 거고, 그죠? 여러분 실망하기 없기에요, 만약에 이거, 이거 같이 안 있는다 해도. 그러면 간단하고 아주 짧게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솔로분들 크리스마스에 있을 수 있을지, 좋은 사람과. 여기서부터 그룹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심호흡 깊게 세 번 하신 후에 어, 딱 끌리는 파일 선택하시고 타임스탬프로 이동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그룹 일 번 분들, 나 이번 크리스마스에 좋아하는 사람이 생길까? 그때 같이 보낼 수 있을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주 맹렬히 누군가를 찾아 나서는 여러분의 모습이 보이네요. 오, 이것도 굉장히 맹렬해요. 둘 다 아주 열정적으로 찾아 나서고 있어요. 음, 그 열정에 반해서 자, 맹렬히 찾아 나섰어. 내가 원하는 사람, 올해가 가기 전에 이 크리스마스를 혼자 외롭지 않게 보낼 거야 라고 찾아 나섰어. 심지어 두 명의 사람이 선택지가 생길 수도 있어요. 이 사람과 보낼까, 이 사람과 보낼까 지금 조금 이렇게, 음, 고민을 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다고 해요. 갑자기 이게 웬 떡이냐? 그래서 여전히 맹렬하게 달려나가다가 음, 둘 다 좀 파토가 나는 느낌이에요. <laughs> 어떻게 이거. 차라리, 차라리 이랬으면 좋았는데 지금 이렇게 나와버리는 바람에 이것도 두 가지 선택이었는데 이것 또한 두 가지 선택해서 결국에는 아휴, 나는 내가 무슨 다 간둘란다 이러고 좀 혼자 다시 평정심을 찾는, 너무 급격히 고요해지는 느낌의 카드로 음, 근데 이게 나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왜냐면 나의 이제 영감이라는 게 되게 명료해진다라고 해요. 내가 그 조금 더 이제 이때 다른 좋은 아이디어가 생각나거나, 그러니까 굳이 지금 누군가와 시간을 보내는 것이 중요하지 않아진 느낌이에요. 딱 그때가 되니까. 오히려 왜 초반에 막 달리던 사람들이 갑자기 상대가 나도 좋아 이렇게 고백하면 이렇게 갑자기 싫어질 때 있잖아요. 오히려 조-, 내가 먼저 좋아했는데도 약간 좀 갑자기 재미가 없어지고 흥미가 떨어지는 그런 상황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오히려. 음, 여러분 오히려 혼자 더 좋은 영감을 받게 되는 크리스마스가 된다고 해요. 혼자 집에 계시거나, 음, 오히려 이런 연애적인 문제를 생각 안 할 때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지금 아이디어가 막 흘러 들어온다고 하니까 여러분 그것도 좋은 거죠. 아무튼 행복한 크리스마스 맞이하길 바라면서, 크리스마스가 근데 별건 아니죠, 그죠? 음. 그럼 행복한 연말 꼭 되길 바라면서 여러분 여기서 짧은 리딩 마칠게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룹 이 번 분들. 음, 크리스마스에 외롭지 않게 보낼 수 있을까? 음, 여러분들은 일단 좀 콧대가 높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보는 눈이 좀 높고, 나는 진짜 마음에 드는 사람 나타나기 전까지는 내 시간을 함부로 할애하지 않을 거야 라는 일단 그런 딱 강직함이 있어요. 본인이 원하는 연애 스타일도 있고. 근데 생각보다 이제 더디고 좀 거의 포기를 한 상황? 아, 그냥 크리스마스에도 잠이나 자야겠다. 그냥 무슨 지금 내가 연애는 무슨 그냥 크리스마스가 별거냐? 이런 느낌으로 마음이 바뀌었다가 예상치도 못하게 가능할 수 있다고 해요. 누군가 나한테 이렇게 별같이 은은한 빛을 밝히면서 다가올 수 있는, 어, 그런 상황으로 흐를 수도 있다가, 있다고 해요. 좀 약간 뜻밖의 사람? 그냥 거의 뭐 기대감이 전혀 없으시다가 기대하지도 못한 상대방이 이렇게 딱 나타나는? 이것도 겉모습으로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고, 음, 예를 들어 뭐 상대방이 굉장히 화려하게 생겼어요. 너무 잘생겼고 막 너무 예쁘고 그런 상대여갖고 별로 그렇게 크게 여러분들이 아, 외모에는 끌리지 않았다면 내면을 더 중요시한 거죠. 그러니까 외모가 다가 아니고 내 스타일도 아니고 사람들은 다 잘생기고 예쁘다고 해도 내 스타일은 아니었던 그런 사람이 음, 오히려 나의 그 갑자기 나의 마음을 움직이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다고 해요. 전혀 내 스타일이 아니었는데 그 사람의 내면이, 그 화려함 속에 숨어있던 내면이 진짜 모습을 보고 여러분들도 조금은 마음이 열리는 그런 상황으로 갈 수도 있다고 해요. 좀 뜻밖의 인연? 음, 크리스마스에 좀 재밌는 크리스마스 한번 기대해 보셔도 좋지 않을까. 그래도 어디까지나 이건 재미로 보는 리딩이니까 여러분, 음, 아주 즐거운 연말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여기서 이번 그룹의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룹 삼 번 분들. 크리스마스에 내가 외롭지 않게 누군가와 과연 보낼 수가 있을지. 아이고, <laughs> 아이고, 여러분들. 음, 조금 우픈 상황이에요, 지금. 여러분들은 일단 늘 뭔가 지금 목마른 것 같아요. 왜 나만 없어? 안 생겨요, 나만. 약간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 자꾸 오히려 찾으면 찾으려고 애쓸수록 자꾸 나한테서 더 멀어지는 느낌? 모든 상황들이. 아이고. <laughs> 그래서 점점 스트레스를 이렇게 짊어지고 가는 고민과 생각이 너무 많은. 음, 나는 왜 안 생겨? 왜 남들은 다 있는데 나만 없어? 왜 나만 이렇게 일이 많아? 연말에도 일하게 생겼네? 약간 그런 온갖 투덜거림, 투정, 지침, 피로 그런 것들이 결국 많이 누적된다고 해요. 너무 바라고 있지만 주변에 그런 기회가 만들어지지 않을 상황에 좀 많이 처해 계신 것 같아요. 음, 예를 들면 뭐 지금 기숙사 생활을 하신다면 남자들만 있는 기숙사라든가 여자들만 있는 기숙사라든가 뭔가 나한테 좀 기회가 잘 오지 않는 그런 상황에 계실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너무 다행히도 여러분들이 마-, 멘탈이 최고인 것 같아.
음, 나는 내 세상에 만족할래 라고 이제 마음이 바뀌어요. 크리스마스 때도 외롭지 않게 혼자 아주 즐겁게 재미나게 안전한 집에서 <laughs> 세이프 홈 어, 보낸다고 해요. 아, 근데 이게 아, 아, 사실 두 가지 결론이 나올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정말 진짜 누군가가 생겨서 갑자기 뜻밖의 누군가가 생겨서 그렇게 온 나만의 세상에 만족일 수도 있고, 그분과 집에서 안전하게 이제 크리스마스 연말을 맞이할 수도 이, 있다는 가능성이 한, 한 오 퍼센트? 음. 그래도 오 퍼센트의 희망, 그죠? 버리면 안 되죠. 어찌 됐건 여러분 멘탈 갑인 것 같아요. 이렇게 좀 힘든 상황에서도 자기만의 만족과 행복을 찾으려고 음, 노력하고 또 그게 당연하다라고 생각하는 음, 아주 좋은 멘탈을 가지신 분들 같아요. 집에서 그냥 귤이나 까먹을 수도 있고, 그죠? 그게 진짜 즐거운 행복 아니에요? 보통 우리 소소한 행복 하면은 집에서 뜨끈한 장판 딱 틀어놓고 이불 안에서 귤 까먹으면서 만화책 읽고, 옛날에 왜 그런 게 꼭 늘 소소한 행복으로 거론되고 했잖아요. 그런 크리스마스를 맞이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음, 여러분 어찌됐건 즐거운 연말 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꼭 바랄게요. 어, 그럼 여기서 삼 번 그룹의 리딩 마치도록 할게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룹 사 번 분들. 음, 크리스마스에 외롭지 않게 보낼 수 있을까? 음, 제가 우려했던 상황이, 앞에서 인사말에서 했던 우려했던 상황이 발생했어요. 여러분들이 좀 뭔가 지금 힘든 일이 있었고, 뭐 헤어짐을 맞이했던, 어떻게든 추스리고 일어나려고 노력을 해요. 얼른 나는 이제 그런 나쁜 사람 안 만나고 좋은 사람, 착한 사람 만날 거야. 음, 그렇게 마음을 단단히 고쳐먹고, 좀 예전 연애였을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어려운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다시 일어나려고 크게 마음을 먹는 상황에서, 그래서 이제 그렇게 행동을 취하려고 노력하고 그쪽으로 그런 좋은 긍정적인 길을 바라보고 있는 상황에서 너무 이제 용기 있게 딱 일어나는 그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좌절을 할 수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너무 마음이 아픈 것 같아요. 여기서 충분히 너무 난 힘들었고 다시 추스리고 일어나려고 하는데 현실이 녹록치 않아서 내가 너무 힘든 느낌? 음, 뭔가 분하고 잠도 안 오고 크리스마스를 뜬 눈으로, 크리스마스 이브까지 뜬 눈으로 지새다가 크리스마스는 잠만 잘 수 있는 그런 피곤한 느낌. 여러분들한테 시급한 것은 힐링이라고 하네요. 집에서 그냥 남들과 나 비교하지 않고 이때 먹었던 마음을 다시 한번 뒤돌아보면서 내가 지금 무엇을 놓쳤고 왜 내가 다시 이렇게 무너질 좌절을 하나, 좀 다시 돌아, 다른 관점으로 다시 돌아봐야 하는 그런 시기가 될 것 같아요. 이때는 여러분들이 마음이 이렇게 힘들다면 차라리 연인이나 누군가에게 의지하고 음, 나 외롭지 않아라고 그런 위로를 받기보다는 여러분 차라리 본인 스스로를 혼자를 위해서 그 날을, 크리스마스건 연말이건 본인을 위해서 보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뭐 좀 그동안 아까워했던, 돈이 아까워서 받지 않았던 뭐 나를 위한 마사지라든가, 뭐 나를 위한 명품백, 나를 위한 뭐 조그만 소소한 거라도 뭐 네일 케어, 응? 그냥 소소한 거여도 나를 위한 거에 관한 물건이나 뭔가 케어를 좀 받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여러분들 힘든 일이 뭔진 모르겠지만 잘 연말이 가기 전까지 기운 차리셨으면 좋겠어요. 음, 제가 지금 괜한 리딩을 <laughs> 들고 온 건 아닌가 싶어졌네요, 여러분. <laughs> 죄송합니다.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좋은 말이 한마디라도 전해졌다면 그걸로 저는 만족합니다, 여러분. 그럼 여기서 마지막 그룹 리딩 마치도록 할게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